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누구나 미래는 불안한 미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 아마 뭐 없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도 오 년 후, 십 년 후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들을 다 하고 계시죠. 하지만 은퇴 후, 그리고 또 인생 후반전, 인생 이 막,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그 삶에 대한 생각들은 불안의 정도가 훨씬 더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막연하게 Don't worry be happy, 이것은 그렇게 위안이 되지 않죠. 우리가 인생 이 막에 있어서는 더 철저한 준비 그리고 대비를 하지 않으면 너무나 많은 사례들을 우리가 봐왔죠. 심각한 사태에서, 상태에서 또 어디에도 의존할 수 없는 삶으로 떨어질 수 있고, 또 질병이나 또 여러 가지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다가올 미래, 인생 이 막 어떤 삶을 원하십니까? 풍족하고 행복한 삶을 원하십니까? 누구나 아마 그런 삶을 원하시겠죠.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게 인생 이 막 그리고 은퇴 후 삶에 대해서 누구나 그려보는 삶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약하면은 이런 얘기가 되겠죠. 돈 걱정 없이, 그리고 건강하게, 그리고 친구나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과 취미로 인생 이 막, 인생 후반전, 다가올 미래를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행복한 일도 없겠죠. 하지만 그런 일은 결코 저절로 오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의 인생 여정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누구도 죽는 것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복한 삶일까 아니면은 불행한 삶일까 하는 것은 어디에 달려 있을까요? 그것은 오로지 내가 원하는 미래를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만들어가는 것인가 하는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러한 미래를 대비하고 노후를 준비하고 인생 후반전을 대비하는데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그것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과 또 제 강의 영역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첫째, 돈 걱정 없이 재무 영역이죠. 두 번째, 건강하게, 건강에 대한 영역이죠. 그리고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대인 관계, 관계를 벗어날 수 없는 우리의 삶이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과 여가로, 여가 활동에 대한 영역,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영역별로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그것들이 인생 후반전 그리고 인생 이막에 대해서 우리의 행복의 정도를 가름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네 가지 영역은 실질적으로 돈에 대한 생애 주기별로 재무 목표를 세우고, 건강은 젊었을 때부터 건강을 실천할 수 있는 습관을 유지하면서 소통법, 건강한 소통법을 통해서 가족과 친구, 타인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설정을 하고, 또 내가 평생 공부할 수 있는 공부거리 그리고 취미거리를 만들어가는 네 가지 영역인데요. 이 네 가지 영역을 우리는 보통 노후준비 사 대 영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후준비 사 대 영역, 이 사 대 영역을 항목별로 잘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인생 이막, 인생 후반전은 행복한 길로 한 걸음 더 다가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들을 위해서 전 국민들에게 이러한 네 가지 영역에 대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를 지원하고 또 홍보해 주는 것들에 대한 법이 생겼습니다. 그 법이 바로 노후준비 지원법입니다. 이 노후준비 지원법을 정부 주도로 해서 시행하는 데 있어서 첨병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국민연금을 대행기관으로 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재무와 건강과 여가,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또 어떻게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교육과 상담을 통한 서비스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여러분들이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가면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노후 준비에 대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교육은 저와 같은 전문 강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노후 준비의 총체적인 대행기관 국민연금공단이 앞장서고 있고요. 거기에서 교육에 대해서는 저와 같은 국민연금 소속 민간 강사를 선발해서 강의에 대한 위촉을 하고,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에게 사 대 영역, 돈에 대한 것, 건강에 대한 것, 그리고 관계에 대한 것, 그리고 여가에 대한 영역들을 잘 준비해서 행복한 인생 이막이 될 수 있도록 교육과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요건이 있습니다. 최소한의 요건은 적어도 열 명 이상의 기업이나 기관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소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로 저희들 강사가 출장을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어떠한 비용이나 상품 홍보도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요건만 맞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에 언제든지 저희 국민연금 소속 민간 강사들이 여러분들의 노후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강의와 교육을 통해서 가이드를 해드리는 역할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현재 상담심리학 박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대학교와 그리고 여러 기관들에서 강의 활동과 그리고 전문 상담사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인생정보통에 제 강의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강의가 있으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그리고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로 전액 정부 지원 무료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하게 돈 worry be happy로 되지 않습니다. 충분히 대비하고 준비하고 내가 준비한 만큼 나의 행복은 다가옵니다. 어떻게 준비할까요? 저를 불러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그 안내를 해드리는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